여기는 베트남 달랏의 수원엉 호수인데요. 나무 줄기를 흰색으로 칠하는 이유는 주로 나무 줄기가 검어서 햇볕을 흡수해서 급격히 온도가 올라가는 열의 방지와 밤에 기온이 내려간 뒤 온도차에 의해 수피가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며 이외에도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수피가 햇볕에 대어 생긴 균열은 곤충, 곰팡이, 박테리아의 침입 경로가 됩니다. 페인트 칠은 균열을 방지하여 해충 발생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특히 석회가 함유된 페인트는 일부 해충에게 나무줄기를 덜 매력적으로 만들고 알칼리성 효과를 통해 특정 곤충과 병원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페인트의 변화된 외관과 불쾌한 맛은 사슴, 쥐, 들쥐와 같은 동물들이 겨울철에 나무 껍질을 갉아먹는 것을 막거나 방지할 수 있습니다. 미적 효과도 있어서 일부 지역에서는 균일하게 페인트 칠한 나무줄기를 산책로 또는 과수원의 경계를 따라 장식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실내 또는 실외용 수성 라텍스 페인트를 물에 희석하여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흰색 라텍스 페인트와 물을 1:1 비율로 희석하여 사용합니다. 유성 페인트는 절대 사용하면 안되며 나무의 숨쉬기 또는 가스 교환을 막아 심각한 손상이나 고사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달랏의 수원호엉 호숫가에는 침엽수를 주로 심는데요. 달랏 고유종이자 오엽송인 달랏잣나무와 삼엽송인 캐시아소나무, 곰솔, 잎이 넓은 크램프소나무, 호주 원산 노퍽소나무 등을 심습니다.